아이고, 근데 이거 힘들겠다.
끝까지 됐으니까.
이거 빨리 도와줘야겠는데? 죽겠는데?
어, 힘들.
베이가 더 텔 타줘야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노플 노힐. 노플 노.
아싸.
그래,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오디오가 조용하다고?
화이팅 화이팅. 이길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진짜 다들 너무 집중했는데?
레드가 나오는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개빡쳐서 빡집중.
카정, 카정.
잠시만.
제가 먼저 붙고 있거든요? 저도 먼저 붙고 있어요.
나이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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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 지금 가고 있는데.
스킬이 없었어가지고.
야, 때려도 돼, 때려도 돼, 때려도 돼.
3렙이 아니라서.
아, 내가 죽었다. 어.
까비 까비.
여기
얘 점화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나 텔 있다.
가고 있긴 한데.
아, 플래시 없었죠?
오케이. 저 풀 없어요.
네, 5초.
신드라 올라간 것 같은데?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조심해.
네, 6초.
얘 텔 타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까비 까비.
얘 플 있어요?
아!
신드라 플 있어요?
얘 텔 있어.
죄송, 죄송. 한 방에 죽네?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들어갈 거야?
노플, 베인 노플.
나이스. 아, 밀자, 이거.
텔 타줘야 될 것 같은데? 가는 중.
저도 가는 중. 저 풀 있음.
베인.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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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나이스.
여기까지.
Nice.
아, 위에서 이득 엄청 봤다.
이거 정화 빠지고 힐 빠지고 플래시 빠지고.
Top sitting이다, 이거.
그라가스 3렙이거든요?
저 5렙.
그니까.
가줄게. 가줄게.
이거 무조건 이기겠네. 어, 이겼다. 저 잡았다.
아이고. 아이고.
늦으면 신드라 올라간다.
어, 신드라 올라온대.
올라가, 그냥. 바로 올라가, 그냥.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신드라 올라갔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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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신드라 갔다. 나 못 봐준다, 이거.
바텀 안 보임?
아, 신드라 5레벨이야, 5레벨이야.
해볼까?
할만해.
어. 무기 쳐볼게.
잠깐만.
빼자.
빠졌어요, 빠졌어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뺀다, 뺀다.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완전, 완전, 완전 이득, 완전 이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빠진 거고.
제라스가.
어, 제라스플.
잘하네. 미안합니다. 야, 여기인 것 같아.
그라가스 미드 같은가요?
그리고
여긴.
신드라 점화랑 궁 없어. 쟤 아직 플래시 안 돌았을 거거든.
공만 있겠다.
프로야.
여기.
그렇죠, 공원?
Nice.
너
나이스.
베인 솔킬.
나이스.
밤이야.
아니면 이거 top에 그냥 계속 힘 실어줘.
이거.
여기.
이거, 이거.
그라가스. 그라가스 top.
잡았어.
나이스.
가는 중.
여기, 여기, 여기.
잡았다! 나이스!
Nice!
아.
Nice.
신드라 간 것 같아.
이거 그냥 헤르메스 신을까?
신드라, 아, 미드, 신드라 미드.
베인 별로 안 약한데.
이거 하나 더 밀어야 되나?
아, 별로 안 센데. 헤르메스가 낫겠지?
밀어도 되나?
하나 더 밀어줘?
아니, 안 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라스 top.
Top, top, 그거. 이거 bottom 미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되고, 그래도 되고.
어, 나 오지마, 그냥.
어.
저 top 안 와도 괜찮아요. 저도.
어, 그래, 그래.
이거 bottom에만
Bottom으로.
미드는 버리세요.
계속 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어차피 불용이니까. 아니 미드도 근데 나 존나 세서 궁쿨 20초라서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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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내가 컨셉 확실하게 가.
가지마, 버려.
오케이.
야, 블루만 줘. 그걸로 나 행복해.
Bottom 이제 슬슬 스펠 돌아요.
아, 졸라 세다 진짜.
이거 제라스 힐 빠졌음.
아,
온다 온다 온다.
Bottom은 스펠 돌아요 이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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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정글 차이 많이 나는데요.
데마티아.
용 치고가 되나?
뭐지? 베인 왜 까불지?
아, 가볼게.
둘 다 잡을 수 있어?
오케이, 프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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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5초.
나 살았어. 야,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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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하는 게 좋을걸?
갈게!
아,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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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그래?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 도와줘, 도와줘.
나이스.
일단 제라스 잡고.
나 피가 없긴 해.
기다려, 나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왔대, 왔대. 도와줘, 도와줘.
아, 나 이거 좀 어떻게 안 되나?
나 이거 제압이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바로 갈게.
근데 베인이라서. 일단 내가 먼저 데려가서 스킬 다 빼놓을게.
여기 여기 여기. 캐틀 여기. 캐틀 여기.
오케이.
아이고, 미안.
나이스.
솔킬인데. <laughs> 뭐야.
나이스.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노플.
Nice, nice. Bottom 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솔킬 땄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솔킬. 베이가
들어갔어.
그라가스 미드야.
무럭무럭 푸는 중.
오케이.
제라스도 노플이에요?
이거 top 뽀개 해줄 수 있으면 뽀개 해주지.
아.
용 30초.
얘 뭐야?
나 갈게, 갈게.
포블.
나이스 포블. Bottom 그럼 줄게요, 언니.
뭐야?
나이스.
아.
아, 나 죽네.
제라스 올라오는 거 조심. 제라스 케이크.
어, 조심.
아, 나 테리긴 한데, 아,
아이고, 아이고, bottom, bottom.
나 텔 있어. 나 쓸게.
10초다 나.
나 쓸게. 아니, 조금만 버텨봐.
오케이.
견뎌.
아이고, 근데 이거 힘들겠다.
끝까지 112바 아주.
이거 빨리 도와줘야겠는데? 죽겠는데?
어, 힘들.
베이가 더 태타줘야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노플 노힐. 노플 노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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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다 잡았다 저거. 나이스.
아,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나이스, 뭐야.
다 잡았다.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나이스.
신드라.
더 더 더 더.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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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더 더 더 더 더 더.
야, 가는 중.
어? 졸라 세네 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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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쟤 미쳤나? 레오나 궁? 아, 오케이.
응, 그냥 안 할게. 우리 전령 먹자.
개꿀. 뭐야 이거.
어, 뭐야?
엄청 세.
궁 없어?
뭐야 엄청 세. 나 궁 없어. 아니 살았어?
어, 블루 죽을. 아, 미안, 미안.
아니
이거
우리 전령
죽었어?
근데 베이,
먹자.
아니 아니 아니.
탑이 막아야 돼.
Top
어, 전령 먹자
나
제가 가는 중.
좀.
미드나 밀자 이거.
아직 안 이겼다, 얘들아.
아직
응.
어.
집에 안 갔어?
아, 나
오케이.
죽었다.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쳐야 돼.
아, 이게 미안해.
BJ 미안해인가요, 혹시?
씨발, 뭐야?
<laughs> BJ 미안해신데, 저.
아니, 뭐, 가격이야, 뭐야?
<laughs>
첩자야, 뭐야? 너 씨발, 너 얼마 받기로 했어?
아, 아니 이게 아니 싸우려고 한 게 아니라 끄트머리에 계속
이거.
가는 중.
탱탱볼을.
와, 그렇게 세다.
나이스. 솔킬.
세다, 세다.
아니 끄트머리에 탱탱.
이거 먹을 수 있어, 지금 먹어.
저기도 BJ 미안해 몇 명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애쉬 공원.
저 내려갈게요. 아래로. 혹시 베이가님 텔 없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다 똑같이 도는구나.
야, 여기, 여기, 신들아.
신드라 미드.
베이감하고 벌레라 불러주세요.
<laughs> 아, 예. 아직 벌레씨예요. <laughs>
미드 많아요.
죄송합니다.
아니, 이래야 덜 죄송하다니까.
Mid.
협곡에 내 똥이.
이렇게 해줘야 돼.
나이스.
좀 딜러 조금 멀어요. 나이스.
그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어. <laughs>
<clears throat>
베인 아랫 무빙.
캐틀 bottom, 캐틀 bottom.
Top 밀어주고. Top 밀어주고. 우리 top에 힘 실어주자.
신드라 여기.
이거 그라가스 없는데 바로 났는데?
되긴 하지.
되긴 해요.
그냥 한번
베이가 텔 있지.
모대 있으면 돼.
쳐봐도 될 것 같아요.
나 텔 있어, 텔 있어.
쳐보자. 쳐보자.
응.
쳐보자. 이거 근데 모데도 몸빵 해줘야 돼. 간다.
저 가요, 가요, 가요.
나 강타 없어.
아, 캐틀 bottom이야. 이거 신드라 자를 수도 있어. 오케이?
나 강타 없어.
강타 없다고?
나 궁도 있다. 오면 내가 궁 써줄게.
모르는 듯? 안 오네요. 베인. 신드라도 안 옴.
그냥 주는 것 같아요. 그냥 주는 듯.
아, 베인씨야.
강타 없어. 풀 딜 해야 돼.
강타 없대, 강타 없대.
내가 계속 때려.
너.
나이스.
나이스.
나있다.
정 레드 나오거든? 이거 한번 욕심냅시다. 바로 가면 될 듯.
오케이. 따라와 좀. 나 궁 10초?
예.
조심, 조심. 나이스, 나이스.
근데 거기 다 갈 거예요, 아마? 신드라 뒤에?
나이스.
신드라 갈게, 신드라 갈게.
제가 신드라 데려갔음.
뒤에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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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잡았음, 잡았음, 잡았음.
나이스.
Nice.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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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나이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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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Good, good, good.
끝나지 않나, 이거?
Mid 이거.
끝낼 수 있을 듯.
나 텔 타고 오겠습니다.
네.
오케이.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이거 억제밖에 못 밀겠는데?
어, 그러네.
걸 수 있긴 해요.
애들이.
걸까요?
억제 밀자.
걸어봐.
걸어도 될 듯?
뭐야, 걸었어?
나이스. 끝낼 수 있지 않나?
나이스.
아닌가?
아, 끝내지는 못할 것 같아.
애매해.
아, 오케이, 오케이.
세기만 빼고, 까고.
오늘 피가 없어가지고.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아, 왜 적팀 건 줄? 아, 전판 후유증이.
페이커인데?
<laughs> 이거 모데가 궁 사용 주면 좋지 않나?
아, 탑베인, 탑베인.
바람 사용은 모데가 개꿀이네.
베이가도 좋아요. 엄청 좋아요. 그냥 지금 다
이거 신드라랑
베인,
좋은데, 우리?
다 있다.
신드라.
이거 bottom 그냥 밀어야겠다.
다
bottom 밀어야겠다. bottom 밀어야겠다.
그래, 나한테 와라, 이 새끼들아.
Bottom 밀어야겠다. Bottom 밀어야겠다.
욕 먹어, 욕 먹어.
아, 근데 지금 bottom 이거 쓰고 쳐야 돼요.
응, 그래, 그래, 그래.
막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살았어, 살았어, 심지어.
잘랐어 얘.
꺼져, 이 새끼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뭐, 포탑 좀 깨줘, 포탑 좀. 나이스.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Mid, mid, mid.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아, 이번 판 진짜 좋았다. 다 good.
이번 판 진짜 모데 캐리냐, 아니냐?
와, 이거 밀리네.
아니야, 다 good.
모데 캐리 오졌다.
우와, 나이스.
아, 저게 살아? 아우.
이니시 까비.
나이스!
저게 산다고.
근데 이거 막. 잠깐만, 근데 마지 아빠 어떡하지?
제발! 제발! 아!
Nice!
Nice!
나이다!
Nice!
<laughs> Good.
나이다!
와.
정글밴이 답인가 보다.
정글 밴 해야 돼. 정글 밴 해야 돼.
정글밴이 답이다.
정글밴이 답이네요.
진짜.
근데 저기도 정글만 해가지고. 좋았다, 좋았다.
Good, good.
아, 근데 이거 근데 어차피 그거 아니야, 마지막 판?
밖으로 무조건 1pick 해야 돼. 아, 맞다. 이거 그거 사다리지.
마지막 판 그거 아니에요? 예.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이거 라인 랜덤 아님?
와, 이거 라인에도 어떻게.